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좀 더 빠르게 움직여볼까요? 수류탄 투척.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Double kill.
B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수류탄 투척! 오늘은 어머 한번 해볼까요? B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와, 너무 잘하시네요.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A 지역입니다.
운동 가야 하는데.
신속히 이동하라.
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알겠다.
알겠다. A에서 같이 운동할래요?
알겠다.
마시는 숨에 팔과 가슴.
A에서 같이 운동할래요?
할 수 없네요. 모두 이 지역으로 가볼게요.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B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이 지역으로 가볼게요. 이 지역으로 가볼게요.
신속히 이동하라.
적을 발견했다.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가보자고. 어머해줘. 나 총알이 없어.
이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B지역으로 가볼게요.
미션 성공.
마시는 숨에 팔과 가슴을
게임 던지는 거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서든 형님들 빨리 운동하러 가요.
아, 너무 좋았다. 적팀 멘탈 나가지 이건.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미션 성공.
마시는 숨에 팔과
블루팀 승리.
제가 캐리했다고요?
다리를 천장으로 천천히 뻗어 올립니다.
어떡해, 너무, 너무 감사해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laughs> 수류탄 맛 좀 봐라.
수류탄 투척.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적군님 안녕하세요. 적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션 성공.
다리를 천장으로.
블루팀 승리.
제가 캐리했다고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적군님 안녕하세요.
한 세트만 더 하면 최선이다냐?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완수할 수 있도록.
Double kill. Multi-kill.
아, 너무 좋았다. 적팀 멘탈 나가지 이건. 와, 대단해요. 어떻게 한 거예요?
신속히 이동하라.
나마스테, 적군님
미션 성공.
마시는 숨에
안녕하세요.
아, 너무 좋았다.
팔과 가슴을 다리를 천장으로 천천히 뻗어 올립니다.
적팀 멘탈 나가지 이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알겠어.
수류탄 투척.
그만 콜, W가.
나마스테, 습니다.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콜, 묶은 W가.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신속히 이동하라.
B 지역에서
다들 조심해.
Double kill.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너무 아픈데요.
후퇴하십시오.
저 먼저 뒤로 후퇴해도 괜찮을까요?
잘할 수 있었는데.
후퇴하세요. 제가 적을 막아볼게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 지역입니다.
B지역. 저기요. 살려두면 안 되는 거겠죠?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뭐야? 내가 또 1등인가?
우리 힘을 빼고 여유롭게 이동해볼까요?
도착했어. 뭐야? 내가 또 1등인가?
A 지역입니다.
수류탄 투척!
부탁합니다.
A에서 같이 이동할래요?
수류탄 투척!
적군님 안녕하세요.
수류탄 맞 좀 마라.
나마스테. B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Double kill. Headshot. Double kill.
미션
적군님, 안녕하세요. 다음에도 꼭 지금처럼 잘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약속.
와, 대단해요.
팔과 가슴을, 다리를 천장으로.
어떻게 한 거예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주셔야 안전한 지역에서 살게요.
여기 안전하니까 긴장 풀어요.
가시죠.
목표수 위험해요.
나마스테.
목표수 위험해요.
적군님, 안녕하세요.
목표수
허리가 꺾이지 않게 유의하세요.
수류탄 맞 좀 마라.
저기요. 살려두면 안 되는 거겠죠?
엔믹스 투척! Get it on now! A지역.
미션 실패.
예지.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자, 수류탄 날아갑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게 유의하세요.
그래서
운동할래요? 나마스테. 적군님, 안녕하세요.
We get it on.
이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나마스테.
지역입니다.
적군님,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적군님, 안녕하세요. B 지역에서 한 세트만 더 해볼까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있을 거예요.